안녕하세요. 호박부동산 김상민 소장입니다. 오늘은 이 향동에 들어오는 5블럭이 지금 준공을 얼마 앞두고 있습니다. 이 5블럭의 완공이 얼마 앞둔 상황에서 매수 문의가 그래도 예전보다는 확실히 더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그에 따라 지금 5블럭과 같이 비슷한 준공 시기는 아니지만 같은 구간에 들어오는 이 6블럭, 9블럭, 그리고 향기로 쪽의 7, 8블럭에 대한 문의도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평당 분양가에 대한 부분 또는 입주 시기도 중요하겠지만 이 각 블럭에서 나오는 이 장단점과 특징을 먼저 알고 정확하게 받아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 같기 때문에, 오늘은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 5블럭, 6블럭, 7, 8, 9블럭에 대한 장단점, 준공 시기라든지 평단가 이 부분을 한번 중점적으로 좀 비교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맵을 보면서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맵상에 전체적으로 향동을 알고 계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향동로 쪽에 5블럭, 6블럭, 9블럭, 향기로 쪽에 7, 8블럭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맵상에는 체크가 안 되어 있지만 작은 부지에 도시지원 4블럭도 하나 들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드라이브인은 없기 때문에 그 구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치적인 부분은 워낙에 잘 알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넘어가고 다음 비교 자료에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이 부분을 보여드리는 거는 처음에 분양 받으셨을 때만큼은 뭔가 감이 안 오셨겠지만 지금은 5블럭을 보시려고 또는 타블럭을 보시기 위해 현장에 들어오시면은 어느 정도 외형이 올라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5블럭 기준으로 6블럭, 7블럭, 8블럭, 9블럭의 외형을 전체적으로 담아놨고, 이 부분이 실질적으로 완공이 됐을 때는 지금은 크게 생각을 못 하시겠지만 완성이 된 이후의 건축물 상태에서는 이 건축물의 디자인도 꽤나 큰 작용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6블럭, 9블럭의 디자인, 전체적인 외형이 워낙에 멋지게 꾸며졌기 때문에 이 부분에 분명히 장점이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자료를 뒤쪽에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5블럭, 6블럭, 7블럭, 8블럭, 그리고 9블럭까지 전체적으로 좀 특징들을 좀 한눈에 보실 수 있게 좀 모아놨습니다. 먼저 각 블럭별의 네이밍 준비가 되어 있고, 가장 궁금해하셨던 지금은 솔직히 투자자분보다는 실입주를 하시려는 빈도수가 훨씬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외형이 보이고 있는 상황, 지금의 금리에서는 투자자가 들어오시기엔 좀 버거운 상황이시고, 실입주자가 들어왔을 때는 지금의 마이너스 빚 정도를 고려하면은 충분히 좋은 상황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럼 그것을 기준으로 내가 과연 어떤 블럭에 해당하는 데를 가져가시는 게 좀 유리할지 같이 보셔야 될 게 준공 시기를 보셔야 됩니다. 5블럭부터 설명을 드리면 5블럭은 23년 6월 지금 말 정도 완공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인은 12층까지의 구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아래 보시면은 오피스는 13층, 14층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말씀드리면 도시지원 5블럭, 이 향동 5블럭에서의 장점은 아무래도 큰 드라이브인이 12층까지 들어간다는 거, 그리고 혹시나 소형을 원하시는 분들은 10층, 11층, 12층에서 소형 드라이브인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 큰 사이즈가 버겁다, 나는 작은 평수도 괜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10층에서 12층 사이에 드라이브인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징적인 부분들은 전체적으로 제가 설명을 안 드리고 그냥 한 번씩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6블럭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6블럭도 지하 2층서부터 지상 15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만 드라이브인은 6층까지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인이 6층까지 준비되어 있는데 5블럭과는 다르게 고층에 일부의 소형 평수가 아닌 6층까지가 소형 평수, 중형 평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저층에 큰 평수가 아닌 저층의 구간으로 소형 평수 또는 중형 평수가 필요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6블럭 또는 9블럭 이쪽으로 움직이시는 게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5블럭의 외형가가 워낙에 컸고 평수가 컸기 때문에 저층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갖고 가시는 평형대가 40평 후반대에서 60평 중반대까지 저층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외형가가 12억, 10억 이렇게 굉장히 큰 외형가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금적으로 조금 버거우신 분들은 6블럭, 9블럭의 작은 평수를 가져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 같습니다. 그리고 7블럭 한번 살펴드릴게요. 7블럭은 지하 4층서부터 지상 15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치적으로 이 5블럭, 6블럭, 9블럭과 달리 향기로 쪽으로 빠져있는 주거 쪽에 도로적으로 봤을 때는 6블럭, 9블럭, 5블럭보다는 조금 좁은 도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그 부분이 단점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7블럭을 보시면 전체적인 평단가가 5블럭에 가까울 정도로 금액의 경쟁력이 있었고, 설계 자체가 아마 전체적으로 제가 예전에 한번 브리핑 드린 영상을 보면은 작은 부지임에도 불구하고 드라이브인의 동선 자체가 반원 정도만 그리면서 굉장히 간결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굉장한 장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5블럭 쪽에서 사이즈가 컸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다소 그거보단 좀 작을 수 있는 이 구간에서 선택하시는 방법도 괜찮은 방법 같습니다.
8블럭 같이 설명드리겠습니다. 8블럭은 아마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구간이 섞여 있습니다. 창고, 지산, 오피스, 오피스텔까지 같이 연결되어 있고, 8블럭은 위치적으로 한 번 더 설명드리면 7블럭 옆쪽에 향기로 쪽에 붙어 있는 라인입니다. 전체적인 평단가는 산정하기가 좀 애매한 게 이 창고와 지산, 오피스, 오피스텔이 다 금액대가 굉장히 상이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내가 원하시는 호실 내에서 평균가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도시지원 9블럭 마지막입니다. 이 플렉스대시앙, 향기로 쪽에서 말씀드렸듯이 5블럭, 6블럭, 9블럭이 있지만 5블럭의 외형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노멀한 그냥 공장형 일반적인 형태의 지산 드라이브인의 형태를 갖고 있고, 6블럭, 9블럭, 특히나 9블럭 같은 경우에 현재 지금 절반 정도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도 굉장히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모형도 또는 이 저희가 그냥 그림만 봤을 때와 이 6블럭, 5블럭, 9블럭이 전체적으로 완성이 됐을 때의 건축물의 느낌은 굉장히 다르실 겁니다. 아마 지금은 5블럭이 어쨌든 준공을 가까이 뒀기 때문에 실제 입주하시는 분들이 5블럭을 위주로 보고 있지만, 어느 정도 건물이 쓴 상황에서 보신다라고 하면은 입주일이 맞는다는 전제하에 6블럭, 9블럭도 굉장한 메리트가 될 겁니다. 이 부분은 어쨌든 전체적인 외형이 나오면은 아마 보시고 판단하시면 제 말이 아마 어떤 말씀을 드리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7, 8블럭도 말씀드리지만 6블럭, 9블럭과 달리 특장점이 있으니 전체적인 향동에 물건을 잡으셔야겠다, 실입주를 하셔야겠다, 준공 시기는 2023년이다, 2024년이다, 이 부분이 좀 정해진 분들 또는 이 부분이 예상이 되시는 분들은 위 표를 보시고 나한테 맞는 구간이 어떤 구간이신지 정확하게 선별하셔서 문의를 주시면은 호박 김 소장이 특정 호실, 특정 층에 관련된 가이드를 전체적으로 해드리고, 전반적인 분위기, 현재의 전매 분위기, 어떤 시기에 물건을 잡는 게 좀 더 나은 시기인지, 준공일이 임박했을 때인지 아니면 준공일을 다소 좀 앞둔 게 난지 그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전체적으로 말이 길어졌지만 5블럭을 기준으로 하나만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5블럭의 준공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5블럭의 매수 시기를 많이 문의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5블럭이 6월 30일 날 예정으로 공고가 나갔기 때문에 그럼 6월 달에 물건을 잡는 게 가장 저렴하게 잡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닌가라고 질의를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그러지 않습니다. 결국은 전매를 통해서 가져가시는 분들은 승계에 대한 확인서, 승계 절차, 은행에 대한 업무 이런 부분을 다 같이 보면은 기본적으로 전매 승계 절차가 3주에서 4주 정도가 소요가 되기 때문에 이미 6월 달에 접해서 물건을 보시는 분들은 그 절차도 굉장히 빡빡하시기 때문에 반대로 생각하면 매도자 입장에서는 이미 6월 초면은 전매가 안 된다라고 판단을 하셨기 때문에 이미 자금을 구하거나 은행 상담을 끝내서 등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상황을 지켜보시는 분들이라 하면은 제가 볼 때는 5월 중순, 늦어도 5월 말 전에는 뭔가 결정이 돼서 호실을 선점을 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임을 알려드리니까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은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정확하게 가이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는 현장에 나가서 이 5블럭, 6블럭, 9블럭 또는 이 7블럭, 8블럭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어 있는지 현장의 모습도 한번 다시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브리핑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